안녕하세요. 오늘 판매 생선 안내입니다. 먼저 한치예요. 크기 차이 있고요. 또 받으시면 소금을 약하게 해가지고 씻으면 잘 닦입니다. 깨끗하게. 그리고 3kg에 9마리에서 10마리 정도 올라갑니다. 반찬 같은 것도 하시고 회로도 드시고, 또 활어가 아니니까 회 맛은 좀 떨어져요. 자, 다음으로는 먹갈치입니다. 한 띠짜리고요. 15마리씩 무게 재갖고 4.3kg, 4kg에서 4.1kg, 3.8kg 그렇게 했고요. 지금 보시면 손가락 3지 왔다 갔다 합니다. 예, 보시면은. 그리고 배 터진 게 드문드문 섞여 있어요. 그래서 내가 대구박 잘라불고 꼴랑이 잘라불고 저기 지느러미 잘라하고 또 비닐을 긁어갖고 조림이나 반찬 하시면 되고 구워서 드시면 되고, 참고적으로 먹갈치는 이빨 딱 잘라불고 머리 대구박 이빨 잘라불고 조림으로 드시면 맛있어요. 이렇게 조림으로 드세요. 대구박 버리지 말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두띠 갈치입니다. 지금 두 척에서 매입을 했는데 크기 차이가 좀 있어요. 마리수 근데 구분 안 할게요. 9kg에 44마리에서 52마리 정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것은 배가 안 터졌는데 어떤 것은 배가 좀 많이 터진 게 섞여 있어요. 왜냐하면 두 척에서 매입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드문드문한데 배가 터진 것은 여러 상자가 되는 게 아니고 두세 상자밖에 안 됩니다. 배가 많이 터진 것은. 나머지는 적당히 조금씩밖에 안 터지는데 택배 배송하면서 좀 더 터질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은 이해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젓갈쌈장입니다. 갈치젓갈쌈장이에요. 판매는 4kg 그리고 1kg 단위입니다. 밥 드실 때나 아니면 고기 구워 먹을 때 그때 같이 해서 드시면 되고요. 유통기한은 판매하면서 계속 늘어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오젓입니다. 지금 보시는 오젓은 좀 크기 차이 있고요. 북새우가 좀 드문드문 섞여 있기도 합니다. 5kg 또 3kg 판매하고요. 또 지금 보시는 새우젓은 오젓보다는 작은데 새화보다는 좀 사이즈가 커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익어버렸습니다. 제가 바로 작업을 못하고 한 일주일 정도 작업실에 놔둬 가지고 좀 익어버려서 약간 좀 쓴맛이 좀 약간 나거든요. 심한 건 아니고. 그래서 드실 때 조금씩 들어가지고 설탕 넣어서 드시면 되고, 아니면 김장으로 드실 때는 상관이 없어요. 다음으로는 6월 9일 알배기 활암꽃게를 냉동한 것입니다. 2kg 6마리짜리 있고 7마리짜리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6월 초에 준치 냉동했으니까 그거 받으시면은 손질해 갖고 초무침으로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냉동 쫄복입니다.
5kg씩 작업해서 냉동했습니다. 보고 손질할 줄 모르시는 분은 주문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활 갯가재 4월 4일 날 냉동했습니다. 목이 하얀 것은 암컷이고 목이 하얗지 않은 것은 수컷이에요. 찜이나 삶아서나 아니면 탕으로 반찬으로 또 무침으로 해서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연산 민어 전감입니다. 500g씩 냉동되어 있고요. 이것은 합포장으로 저희가 판매를 해요. 다른 생선을 주문할 때 거기다 넣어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택배비 별도예요. 만약에 전감만 주문하시면 택배비가 이제는 7,000원으로 올라서 별도 부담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생선 주문할 때 같이 합포장으로 주문하시면 돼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